년 유월 이십 번 모의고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clears throat> 이 강의를 마치고 여러분한테 워크북 나눠준 거 풀게 할 건데요. 먼저 한국어로 해석 쓰기, 그 다음 두 번째 영어로 한번 쭉 써보기, 이런 거를 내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생님 말을 잘 듣고 해야지 그냥 한 귀로 쭉 흘리고 한, 해서 갑자기 다 모르겠어요. 뭐 이건 무슨 뜻이에요? 이 단어는 뭐예요? 자꾸 물어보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 자기의 것으로 소화시키면서 넘어가도록 합니다. 안 그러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 시간이 아까워지니까 한번 들을 때 제대로 듣고 이해 안 되면 찾아와서 물어보고 또 들어보고 하면서 그런 과정을 거친 후에 워크북을 해야지, 이거 들은 다음에 워크북 하라고 했다 해가지고 그냥 한번 듣고 빨리 하고 그냥 워크북 빨리 하고 그 다음 거 넘어가고 이런 자세는 곤란합니다. 사람들은 자주 나에게 묻습니다. People often ask me. 어려운 거 없습니다. 의문사이자 주어예요. 무엇이 뭐뭐이다. 동사예요. Surprises. What은 단수니까 surprise s 붙였어요. You, 너를 무엇이 놀래킵니까? 무엇이 당신을 놀래킵니까? 라고 묻습니다. Most는 가장 많이 라고 해석해 주세요. 또 most는 어떻게 해석해요? 하지 마세요. About habits, 뭐에 있어서, 뭐에 대하여, 습관에 대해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주 나에게 묻습니다. 습관에 대해서 가장 많이 무엇이 당신을 놀래킵니까? 어, 습관에 대해서 가장 놀라운 점은 무엇입니까? 뭐 이런 얘기죠. 자, 문장의 뼈대 볼게요. 문장 좀 기니까요. One thing, 하나의 것은, 나를 놀래킨 하나의 것이겠죠. That continually astonishes me, 계속적으로 나를 놀래키는 것은 동사 찾으세요. Is. 그 다음 보어죠. The degree, 정도입니다. 그 정도, 정도가 제일 나를 놀래킵니다. 자, 이게 뼈대예요. 문장의 뼈대. 나를 제일 놀래키는 건 정도래요. 자, 그런데 문장의 뼈대를 꾸며주는 살을 우리가 수식 어구를 한번 만들어 어, 해석해 봅시다. 자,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뒤에 보니까 continually가 astonishes 꾸며주는, 어, 그래 이거 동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죠. 이렇게 꾸며줍니다. 그쵸?
해석하면 계속적으로, 커서 잘 보세요. 계속적으로 나를, 커서 잘 보고 계시죠? 놀래키는 하나의 것은, 계속적으로 나를 놀래키는 하나의 것은 정도이다 그랬고요. 여기서 조금 설명할 게 있는데 여기 degree가 나오면 무조건 관계 대명사는 to which로 가셔야 돼요. 그 이유 설명할 거니까 잘 들으세요. which는 안 됩니다. to which만 됩니다. 자, 뒤에 문장이 보시니까 완전한 절이 나올 겁니다. We are influenced. 수동태 주의합니다. 자, 우리는 영향을 준다 아니죠. We are influenced. 우리는 영향을 받는다입니다. 자, 뭐뭐에 의해서 나왔어요. 자, sheer 밑에 나오지만 순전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같은 말 pure 정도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onvenience는 편의성이에요. 자, 우리가 편의점을 뭐라고 해요? convenience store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거는 편의성 이렇게 해석을 해 주십니다. 아이고, 어떻게 내요? 자, 그러면 다시 이 문장을, 이 절을 보면 우리는 순수한 편의성에 의해서 이런 얘기죠. 우리는 순수한 편의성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가 되겠습니다. 어머, 저 아니에요. 몬스터예요, 지금. 우리는 순수한 편의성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문장 이해됐죠? 자, 근데 to which를 어떻게 연결하느냐? To the degree. 여기에는 뭐가 생략됐다? To the degree가 생략됐어요. 이렇게 좀 잘렸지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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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돌리는 방법 아는 사람? 어떡하지? 요게 이제 생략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어느 정도, 이가 빠졌다. 우리는 어느 정도, 그 정도로 편의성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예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to the degree가 앞에 degree가 to which로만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뼈를 넣어서 해석해 보면 계속적으로 나를 놀래키는 한 가지의 것은 편의성, 순수한 편의성에 의해서 우리가 영향을 받는 정도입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습관에 의해서 나를 놀래키는 거는 바로 사람들이 편의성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그러한 얼마나 영향을 받는지 그 큰 정도, 그것이 나를 놀래킨다. 그러니까 너네들도 생각을 해봐. 쓰레기통이 니네 집에 뭐 방이나 뭐 마루 그런데 쓰레기통이 크다란 게 있어. 그러면은 쓰레기를 거기다 버리겠죠. 그래서 집안이 깨끗해요. 근데 만약에 쓰레기통이 좀 어려운 곳에 있어. 집을 이쁘게 꾸미기 위해서 막 문을 열고 들어가는 다용도실에 있다던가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너네들이 쓰레기를 거기까지 버리기가 귀찮잖아. 그러니까 테이블이나 이런 데다 막 올려놔가지고 더럽게 만들죠. 그러면 깨끗하게 치우는 습관 형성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습관을 만들려면 편하게 하자. 이게 저, 결론이잖아. 그러니까 나를 놀래키는 것은 순수한 편의성에 의해서 우리 인간들이 얼마나 영향을 받는지 그 정도가 나를 놀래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기니까 핵심 보자. The amount, 이게 주어야. of 이하는 이제 전치사 구문이니까. 그 다음에 동사는 has지. amount는 당연히 어때? 단수잖아. 그러니까 have가 아니라 has가 와야 돼. 그 다음에 목적어, 엄청난 영향력이, 이게 문장의 핵심이야. 그 양이 엄청난 영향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떤 양인지 보면은 of 이하 하는 양이야. 자, 그러면 봐봐. 노력의 양, 시간의 양, decision making 하나의 단어야. 의사 결정의 양이야. 자, 그런데 이거를 다 꾸며주는 게 바로 이 피피야, 얘들아. 과거분사 required by an action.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 행동에 의해서 영향, 아, 요구되어지는 이러한 아이들이 되는 거죠. 이 명사들을 이 과거분사 피피가 앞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 여러분 알잖아요. 그쵸? 과거분사 피피가 앞에 나오는 명사 꾸며준다. 뭐 뒤에 나오는 명사 꾸며줄 수 있고 어쨌든 과거분사. 분사라는 것은 형용사잖아. 그러니까 명사를 수식한다 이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보면 어, 행동에 의해서 요구되어지는 노력, 시간, 의사결정의 양이 가지고 있다 엄청난 영향력을. influence랑 on은 항상 같이 써. 뭐뭐에 대한, 뭐뭐에 대하여, habit formation, 습관 형성에 대해서가 되겠죠. 아셨죠? 다시 할게요. 행동에 의해서 요구되어지는 노력, 시간, 의사결정의 양이 습관 형성에 있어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가 되겠죠. 진 to a remarkable extent. 이것도 아까 degree랑 비슷해. extent 정도거든. 정말로 이런 얘기죠. truly remarkable, 놀라운 정도로 끝났어요. 정말로 놀라운 정도로 we are more likely to be likely to 뭐뭐 하기 쉽다. 우리는 더 뭐 하기가 쉽냐면 do something, 뭔가를 하기가 쉬워요. 우리가 뭔가를 하기가 더 쉬워요. 놀라울 정도로. 자, 그 다음에 부사절. 만약에 그것이 이번에는 비동사랑 나오는 이거는 형용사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convenience가 아니라 convenient가 돼야 돼요. 만약에 그것이 어떻다면, 편리하다면. and 어 여기가 아, 미안해. 여기까지다, 얘들아. 미안합니다. 네, 다시 지울게요.
자, 그러면 다시 할게요. 여기까지 제가 잘못했으니까. 진짜 커서 보세요. 커서. 진짜로 놀라울 정도로 우리는 무언가를 하기가 more likely, 더 쉽다. 만약에 그것이 편리하다면. And less likely 하는 건 뭐예요? 우리는 하기가 less, 쉽지 않다. 만약에 it's not convenient 생략됐어요. 그것이 편리하지 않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놀라울 정도로 뭔가가 편리하면 쓰레기가 쓰레기통이 가까이 있으면 쓰레기 버리기가 쉽고 쓰레기통이 가까이 없는 불편함이 있다면 쓰레기를 버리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질르게 된다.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Reason 항상 for이랑 같이 나와요. extent나 degree가 to랑 같이 나오듯이. We should pay close attention to the convenience. 아, 또 뼈대 봐야겠다. 자, 우리는 주어, 동사, should pay. 기울여야 됩니다. 목적어예요. 각, 아주 밀접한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뼈대예요. 자, 그럼 attention to의 이 to라는 거는 뭐냐? 항상 attention to잖아. pay attention to 뭐뭐에. 이거는 뭐뭐에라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 나오는 게 the convenience of any activity가 되겠죠. 여기까지 볼게요. 자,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어떠한 활동의 편의성에 밀접한 관심을 기울여야만 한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를 꾸며주는 말, 좀 너무 지겨우니까 빨간색으로. 자, activity를 꾸며주는 말입니다. 우리가 want to make into habit. 우리가 여기서 이 목적어가 이게 없는 거예요. 그것을 뭘로 만들고 싶다? 습관으로 만들고 싶다라는 겁니다. 이게 뭐를 꾸며준다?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거야. That we want to make into a habit. 그러면 이거는 꾸며주는 게 앞에 나오는 활동이 되겠죠. 선행사입니다. Any activity가. 그럼 다시 할게요. For this reason, 여기서부터 이 커서 보세요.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맨 뒤로 갑니다. 우리가 커서 보세요. 우리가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어떠한 활동에 있어서 그 편의성에 밀접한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가 되겠습니다. 아, 학교 몇 시에 끝나?
세 시.
그러면 조금 일찍 나와야 돼.
뭔 소리야?
세 시까지 가야 돼, 수내동에.
아니, 세 시에 끝난다니까?
학교가?
어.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좀 배 아프다고 해.
아니, 안 돼. 안 돼. 아니.
어, 엄마가 선생님한테 문자 보내?
어.
알겠어.
그럼 선생님한테 엄마가 두 시 이십 분에 나오게 해달라고 할게.
이십 분?
어. 여기서 삼십 분이면 충분히 가.
아니 근데 그러면 나 수업 십오 분 시작하고 나가야 되겠네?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대충 그렇게 얘기해볼게.
응.
알겠지? 아, 하라 피부병 때문에 피부과 가야 돼서 이런 식으로.
아니 근데 그러면은 진료 확인서 필요한데.
어, 알았어. 내가 알아서.
아, 아 짜증나. 아!
오늘 피부과 진료까지 받아 같이. 그러면 그거 하면서.
아토피 받았는데 좀 간지럽긴 해.
어, 그러, 그렇게 말해.
응. 엄마가 말해.
거기서 진료실에서 그렇게 진료를 받아. 아토피까지. 얘들아 미안해. 잠깐만. 나 이거 지금 끊을 줄 편집을 할 줄 몰라. 하라가 지금 학교 가니. 그러니까 아토피도 아빠한테 내가 얘기할 테니까 진료 받을 때 그거 플러스 아토피까지 같이 받아서 진료 확인서를 아토피로 받아와. 아니 엄마가 편지
아니 근데 그럼 선생님한테 오 교시 끝나고 보내달라고 하면 안 돼?
알았어.
어. 아 진짜 내 학교 지각했다.
Putting a waste basket next to our front door. 이게 주어입니다. Next to 뭐뭐 옆에. 우리의 현관문 옆에 이런 얘기죠. 쓰레기통을 놓는 것이 핵심 주어는 putting입니다. 동명사 주어이므로 단수 취급이에요. 우리 집 현관문 옆에 쓰레기통을 놓는 것은 그리고 동사 made 문장 뼈대만 봅니다. 만든다 목적어 mail sorting 우편물 분류를 만든다. 목적격 보어 나갑니다. 이게 다 문장 뼈대예요. Slightly more convenient. 살짝 좀 더 편리하게 만듭니다. 이게 문장 뼈대입니다. 오형식이에요. 다시 볼게요. 주어, 동사, 갔다 와, 목적어, 목적, 보어가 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래서 해석하면 어, 우리의 앞문 옆에 쓰레기통을 놓는 것이, 현관문 옆에 쓰레기통을 놓는 것이 만듭니다. 우편 분류를 좀 더, 살짝 좀 더 편리하게 만듭니다. 요거 잘 알아두시고요. 문법적 특징은 목적 보어는 무조건 형용사만 가, 가능하지 conveniently 이런 부사 나오면 절대 안 돼요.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만 나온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And 자 그리고 그래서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또 다시 주어 시작됩니다. 나는 멈추었다. 그랬죠. Procrastinating with this chore. 아까 밑에 나오죠. 미루다. 그래서 이 잡일, 이 집안일, 매일을 버릴 거 버리고 취할 걸 취하는 이러한 집안 잡일을 미루는 것을 미뤘답니다. 그래서 stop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을 미루다 무조건 ing고요. to부정사 나오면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ing만 나와야 됩니다. stop 다음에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하던 일을 멈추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ing 나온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문장 뼈대 봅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어입니다. 동사 report, 보고한다, 보도한다. 이게 문장 뼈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that 이하는 다 report에 걸리는 목적어예요. 자, that 이하를 보고합니다. 그랬어요. 그러면 that 이하 내용을 볼게요. They do a much better job. 그들은 훨씬 더 잘한다. 이런 얘기죠. 직역하면 그들은 훨씬 더 좋은 일을 한다예요. of라는 거는 동격의 of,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ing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distant family members란 distant는 먼, 좀 사이가 먼, 거리가 먼 그러한 가족 구성원들에게 가까이 있, 있는 것이라는, of라는 거는 뭐뭐라는이죠. 어, 그러한 일을 더 잘한대요. 각, 먼 사이가 멀거나 뭐 물리적으로 멀리 있는 가족들과 더 가까이 머물려, 머물 수 있는 그러한 더 좋은 일을 합니다. Now that 중요한 접속사예요. 이제 뭐뭐이니까. 이제 tools like group chats, like group chats는 전치사 구문 괄호 쳐줍니다. 그룹 채팅과 같은, 자, 주어 도구, 도구들이 목적, 목 동사 make it easy, 이것도 되게 중요해. 그것을 쉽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할 때 이 it을 우리가 뭐라 그래? 가목적어라고 하지. 그러면 to stay in touch가 뭐야? 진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진짜 목적어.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룹 chat과 같은 도구들이 stay in touch, 연락하고 지내는 것을 쉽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이제 now that이라는 건 이제 뭐뭐이기 때문에 이제 now가 있으니까 이제가 들어요. 이제 이렇게 우리가 그룹 채팅과 같은 도구들이 서로 연락하고 지내는 것을 쉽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거리가 머니겠네요. 멀리 살고 있는 가족 구성원들과 더 가까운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라는 일을 그들이 더 잘할 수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보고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make 이 make it easy 할 때 이 easy라는 게 얘들아 목적 보어잖아. make가 동사, it이 목적어, easy가 목적 보어잖아. 물론 it은 가짜 목적어니까 진짜 목적어는 뒤에 있지만 중요한 건 이 easy라는 게 목적 보어라는 거는 부사가 될 수 없기 때문에 easily는 안 돼요. 알겠죠? easy만 돼요. 그리고 가주어는 무조건 it만 되지 여기에 만약에 this라든지 that과 같은 지시 대명사가 나왔을 때 아이들이 예를 들면 봐봐. Tools like group chat chat make this easy to stay in touch라고 이 대신에 this를 쓰면 맞냐 틀리냐? 당연히 틀립니다. 가, 어, 가짜 목적어는 무조건 it만 되기 때문에. 아셨죠? 네, 여기까지 우리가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나오시고요. 어, 모르는 거 있으면 가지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